근본 시간에는 그 2차 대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대전은 지금 개요로부터 태평양 전쟁까지인데 사실 태평양 전쟁은 뭐 기회가 있을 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주로 유럽 전쟁 위주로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세계대전은 1939년부터 45년까지 영국, 미국, 프랑스, 소련, 중국 등 연합국 대 독일, 일본, 이탈리아 등 군국주의 파시스트 국가가 싸운 전쟁이었죠. 그래서 그 축선별로 보면은 유럽 전쟁이 영독 전쟁, 독소 전쟁 뭐 이렇게 나오고 있고, 아시아에서는 이제 뭐 일본에 의한 태평양 전쟁이 뭐 주가 이루고 있죠. 이 전쟁 양상으로 본다면 이것은 제국주의 전쟁이라고도 하고, 그다음에 조국 방위 전쟁이라고도 합니다. 독소전쟁 같은 경우는. 그다음에 이제 반제국주의 민족해방전쟁 뭐 이렇게 이제 우리나라도 여기 이제 해당이 되겠죠. 근데 이러한 2차 세계대전의 배경은 우선 베르사유 조약 체제에 있습니다. 이것은 1차 대전을 끝내고 너무 심한 독일에 대한 억압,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공산화가 됐던 소련의 어떤 고립, 그 다음에 영불도 1차 대전에 참가했던 그 피폐한 그 경제 상황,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 미국, 일본이 막 크게 부상을 했잖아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대체로 보면 프랑스가 그 독일이 돈 안 낸다고 막 해서 루르 지방을 독일 점령하기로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도주안을 내서 그 독일 경제를 재건시켜 주게 됩니다. 근데 이제 1929년도에 이제 그 대공황이 오죠. 일본이 또 이제 31년도에는 만주사변을 일으키면서 이제 중일전쟁과 태평양전쟁의 어떤 그 단초를 제공하고, 이탈리아가 이제 1935년대 국제연맹을 탈퇴해서 에드바를 침공하는가 하면은 이제 독일이 이 군비 확장 선언을 하고 라인란트 비무장지대였던 여기를 점령하고 독소 불가침 협정을 맺고 하면서 1938년도에는 오스트리아를 합병하고 체코의 주데텐 지역, 이것도 이제 원래 독일 땅인데 여기를 합병하고 하니까 이제 이 영국의 챔버린 수상이 날아가서 독일하고 이제 그 히틀러하고 그 협정서를 맺고 요까지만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전쟁은 없다라고 협정서 갖고 와서 했는데, 그거 뭐 1년도 안 돼 갖고서 바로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평화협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아무 의미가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알아야 됩니다. 그래 이제 독일과 이태리가 이제 주축국이 되게 되는 과정은 스페인의 이 반란이 일어났을 때 독일과 이태리가 이제 원조를 해줘요. 그러면서 이제 얘들이 방공협정을 맺고 여기에 이제 일본이 그 가세를 하게 되는 뭐 이런 배경에 독일, 이태리, 일본이 이 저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축국 동맹이 되는 거죠. 자, 빨리 한번 알아볼게요. 주축이라는 건 뭐냐? 1936년 이태리 무솔리니가 유럽의 국제관계는 로마와 베를린을 연결하는 선을 주축으로 해야 된다 하는 데서 그 유래한 말입니다. 자, 독일에서는 베르사유 조약으로 우리와 같이 이제 군대를 어떻게 가질 수 없도록 돼 있는데, 이 젝트라고 하는 육군 총사령관이 20년부터 26년까지 이제 근무를 했는데, 이때 이제 그 일반 참모부 기능을 전부 각 부처로 이전하고 비밀리에 일본, 남미, 소련 등지에서 위탁 훈련을 실시하면서 그 소련과 비밀 군사협조를 통해서 소련 영토 안에서 금지된 군사훈련이나 제반 무기 획득을 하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동원국이라고 하는 특별 비밀국 설치해서 이제 이 참모본부들이 다 이제 정부 부처에서 이제 역할을 맡게 하고, 그 다음에 산업체와도 협조하는 등 이렇게 하는가 하면은 그 경찰을 보안대라고 칭하고, 여하튼 그 젝트는 병은 하사관에, 하사관은 장교에 그 상위 직책 수행 능력을 부여하는 그러한 그 비밀 그 이 군비 확장 정책을 추진해서 단기간에 이제 확대 가능한 그 전장 체제를 갖추는 뭐 이러한 그 이 재군비 활동을 독일이 했던 겁니다. 그럼 우리가 히틀러를 여기서 그 한번 살펴보고 가야죠. 원래 히틀러는 그 1910년 오스트리아에서 출생해가지고 독일로 이주해왔고, 그 다음에 독일에서 이제 뭐 어렵게 생활하다가 1914년도에 1차 대전이 일어나니까 군에 입대합니다. 그래서 베르댕 전투에서 포탄에 다리를 다쳐서 이제 후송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이미 히틀러는 독일에 대한 어떤 그 사랑이 너무 깊었어요. 그래서 거기 가보니까 이제 전쟁을 피해서 그 일부러 자해를 해가지고 병원에 입원하는 환자들을 보면서 울분을 터뜨리기도 하죠. 여하튼 히틀러는 베르덩 전투라고 하는 큰 전투에서 그 부상을 입고 나서도, 전쟁이 끝나고 나서도 군에 근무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군에서 그 상관이 이제 독일 저기가 무너지게 되고 바이마르 공화국이 들어섰다고 했잖아요. 이게 그 바이마르 공화국이 그러니까 독일 연방 제국 그 빌헤름 2세의 그것이 무너지면서 1차 대전 때문에 들어선 공화국인데 이때 이제 군소 정당들이 매우 많았어요. 그래서 노동자당이 저기서 집회를 한다는데 그 속에 가서 뭘 하는지 알아보고 와라 라고 하는 염탐 임무를 받고 가서 보니까 뭐 전부 자기 한탄 신세만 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뭐 하니까 여기서 독일 사랑에 대한 그 행동 어떻게 해야 할 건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막 갑자기 자기가 연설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거기서 입당 공고를 받고 노동자당이 됐는데 이것이 이제 나중에 히틀러가 이 당을 장악을 해요. 그다음에 이 당을 장악해서 뮌헨 지방의 지방정부를 쿠데타를 무너뜨리려고 하다 이제 반역죄로 체포가 되는데 왜 그랬나라고 하니까 자기가 그 법정에서 위대한 독일을 위해서 이렇게 했다라고 하면 그 연설을 하니까 그 대중 인기로 그러니까 막 그 독일 국민들이 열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인기로 13개월 만에 출국을 하는데 세계 대공황이 있던 시기에 대통령에 출마해서 2위를 하는데 이 2위를 한 그 히틀러가 우여곡절 끝에 이제 총리가 됩니다. 근데 보수파의 그 추천을 받아서 근데 이제 나중에 그 고령이었던 1위를 한 힌덴부르크가 사망하면서 총통이 되죠. 누가? 히틀러가. 그 히틀러는 선거에 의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1933년부터 나치, 그래서 국가사회주의 노동자당의 독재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서 히틀러는 그 1차 대전 때 라인란트 비무장 지대라고 설정된 연합국이 설정한 그 지역에서 무력시로 하는데 연합국이 반응이 없어요. 그러니까 야 됐다, 생산해라. 뭐를? 탱크를. 이렇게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유럽에 자기들 게르만 민족이 거주할 레벤스라움이라고 하는 이런 정책을 추진해야 된다. 땅을 확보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오스트리아를 침공했는데 오스트리아에서는 오히려 히틀러를 환영해요. 그 다음에 원래 독일 땅이었던 체코의 주데텐란트 지역을 내놔 하니까 안 내놓으니까 가서 그 강제로 뺏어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 영불 대표가 와서 뮌헨 협정으로 그 챔버린이 뭐 평화협정을 맺지만 6개월 뒤에 바로 치고 들어가서 또 체코를 다 전부 뺏어버려요. 그 다음에 이제 폴란드도 가서 그 옛날 땅 우리 땅 내놔 하니까 이걸 거부하니까 스탈린하고 야, 이거 공격하자. 그래서 반반씩 나누자. 반띵 해가지고 이거를 또 그 폴란드를 완전히 무력 침공 장악을 하는 것이 39년 9월 1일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2차 세계대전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이 이 히틀러하고 소련이 폴란드를 반 나눠 먹자 독일과 프랑스가 선전포고했지만 동연이 지연되고 워낙 그 1차 대전으로 그 산업이 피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 선전포고하면서도 아주 소극적이었어요. 그 사이에 러시아와 독일은 이렇게 그 해군 기지나 해공군 기지를 획득합니다. 물론 이때는 독일과 소련이 불가침 조약을 맺어놨을 때예요. 자, 먼저 이제 불가침 조약을 선언하고 맺어놨으니까 독일은 프랑스를 먼저 치겠죠. 근데 프랑스는 1차 대전 때 참호전투에서 너무 많은 그 사상자 냈기 때문에 마지노선을 갖다가 구축을 합니다. 마지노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이 밑에 지방으로 해서 룩셈부르크 있는 지역까지 해서 거의 750km를 콘크리트로다가 해서 대전차 요새를 막, 그러니까 여기는 도저히 못 가는 거죠. 하지만 독일군에서는 이 마지노선 상에 한 7km 정도의 개구멍이 있는 룩셈부르크의 아르덴느 지역 산림 지역으로 주공을 넣고 북쪽으로는 그 일개 집단군이 또 남쪽은 마지노선상에서 일개 집단군이 고착 견제하면서 공격을 해 들어가면서 이 연합군을 어디로 밀어내면 여기 이제 아르덴느 숲이에요. 어디냐면 여기 룩셈부르크 요 사이 여기 이렇게 해서 연합군을 이제 그러니까 영국과 독일의 연합군을 이일로 해서 밀어내 갖고 어디까지 밀려갑니까? 이쪽 덩케르크 해안까지 밀고 들어갑니다. 덩케르크 해안으로 밀고 가던 그 독일군의 추격에 대해서 히틀러가 5월 24일 날 갑자기 정지 명령을 내려요. 10km, 16km밖에 안 남았어요. 가서 그 연합군을 그 경멸할 수 있는 지점이. 그런데 정지 명령을 내리게 되니까 영국군 22만, 프랑스 11만이 이 덩케르크로부터 영국으로 전부 이제 안전하게 철수할 수 있었던 겁니다. 지금도 이때 왜 히틀러가 정군을 시켰는지 의아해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벨기에 항복을 해버리고 프랑스도 이 독일군에게 휴전을 합의하면서 프랑스 북부는 독일이 점령하고 남부는 간접 지배하는, 그래서 46일 만에 프랑스를 완전히 다 먹어버려요. 그래서 전사가 이때까지 46일 만에 19만 6천, 1600, 포로가 20만. 근데 이에 비해서 독일군은 2만 7천 밖에 2.7만, 2만 7천 명밖에 손실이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독일이 이제 아주 1차 때와 달리 쉽게 프랑스 지역을 다 먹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할 수 있었느냐? 독일군의 우수한 작전 계획이 먹혀 들어간 것도 있지만 프랑스는 이 마지노선에 대한 과신이 너무 심했어요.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능동적으로 전쟁 준비를 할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 프랑스를 먹은 독일은 영국에다가 평화를 제의하지만 영국은 거절하죠. 왜? 여기서 33만 다 이리로 넘어갔거든. 그러니까 영국이 거절하니까 독일이 바다사자 작전 해서 영국을 한 70만 병력으로 상륙해서 영국을 공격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독일 공군 2,700여 대로다가 영국 해안 도시 그다음에 선박 이런 걸 막 공습을 해댑니다. 벨기에, 네덜란드, 노르웨이 등에서 막 해갖고 계속 여기 해안을 때리죠. 근데 영국은 그때 이제 레이더를 개발해갖고 비행기가 오는 걸 다 알면서 이제 영국 항공기로다가 공중전도 하고 막 이렇게 해서 하게 되죠. 그러다가 이제 이 영국이 안 되겠다 싶으니까 독일의 수도인 베를린을 갖다 공격해버려요. 그러니까 베를린이 이제 항공기로부터 폭격을 맞게 되니까 독일도 영국 런던을 갖다 또 무차별 폭격을 하게 됩니다. 영국이 이렇게 계속 항전을 하게 되고 하니까 독일에서 9월 17일 날 야, 바다 건너에 있는 저 영국을 안 되겠다 해서 공격을 중지합니다. 이렇게 영국이 살아남는데 이게 바로 일본이 바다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외부의 침략을 별로 안 받았던 거하고 같은 지정학적 요건을 갖추고 있다고 보는 거죠. 하여튼 영국이 승리했던 요인은 영국 전투기가 우수했고 영국이 레이더를 가지고 있었고 그 다음에 독일이 영국 공군을 너무 과소평가를 했고, 문제는 독일 공군이 목표의 원칙을 무시했다는 거예요. 뭐의 목표의 원칙을 무시했다는 거냐면은 이 공군이 영국을 폭격할 때 영국 폭격 목표를 잘 선정해야 됩니다. 뭐로? 공군이 폭격할 때는 공군 비행기, 적 공군 비행기가 뜨지 못하게 적 항공사령부나 비행장을 폭격해야 했는데 이가 안 하고 계속 그 우리 70만 병력이 상륙할 항구하고 선박에 대해서만 막 폭격을 했기 때문에 그런 그 누를 범했던 거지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그 일단 뭐 프랑스 먹었으니까 소련을 침공합니다. 소련은 그 C 집단군은 북부에서 이짝 레니닌그라드로, 그 다음에 B 집단군은 스몰렌스크에서 모스크바로, A 집단군은 남부 키예프로 해서 흑해 우크라이나 지역 유전지대로 가는 걸로 A, B, C 집단군으로 해서 또 공격을 하게 되니까 소련이 서부에 이짝 서부에 300만, 그 다음에 그 외 지역에 100만, 예비 1200만 등 그 많은 병력을 갖고 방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키예프에서 66만이 소련군이 항복을 하게 되고 이 스몰렌스크에서 66만 3천이 또 포로를 잡히게 됩니다. 이 독일군이 모스크바에 40km까지 접근했지만 이때 겨울이 닥치면서 독일군은 공세를 중단하고 소련군의 반격으로 격퇴를 당해서 돌아오게 되지요. 그래서 독일 실패 요인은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해에 모스크바에서 그 물러났던 그런 것이 한 해 마친 독일군이 다시 이제 소련을 공격합니다. 아까 남부에 있었다고 하는 C 집단군을 갖다가 두 개를 쪼개요. 그래가지고 그 소련의 그 상징적인 도시라고 할 수 있는 스탈린그라드를 갖다가 공격을 하고 하나는 코카사스 유전지대를 공격합니다. 이것은 전쟁하는데 기름이 필요하니까 이렇게 해서 A 집단군, B 집단군이 소련 스탈린그라드를 향해서 공격을 하고 그 A 집단군은 이제 A 집단군은 B 집단군은 스탈린그라드를 거의 장악을 하고 스탈린그라드 도시가전을 소련군과 벌이게 되죠.
근데 이때 이제 소련군에서 스탈린그라드를 거치고 있던 지키고 있던 것은 50만이었는데 이때 외부에 있던 약 150만의 소련군이 이 비집단군의 좌우측을 포위해서 공격해 들어오게 되니까 이 스탈린그라드를 점령해서 그 싸우던 파울루스가 탈출을 건의하지만 결국 그 히틀러가 그냥 사수하도록 하지요. 결국 싸우다 싸우다가 이 파울루스 비집단군은 소련군에게 항복을 해버립니다. 이때 항복했을 때 보니까 33만 중에 9만 명으로 줄어 있었어요. 여하튼 스탈린그라드 전투에서 독일군하고 같이 동맹한 그런 나라들 공격했던 독일군이 80만 명이 거기서 그 사상을 입었고 소련군은 170만 중에 110만의 사상자를 냈죠. 그래서 히틀러는 할 수 없이 그 A 집단군 밑에 유전지대로 갔던 이 A 집단군마저도 잃어버릴까봐 여기 이제 철수를 시킵니다. 하여튼 이 스탈린그라드 전투는 엄청난 사상자를 낸 2차 대전의 어떤 가장 치열했던 그 전투였는데 히틀러의 지나친 작전 간섭으로 전쟁에 패배했고 이것이 2차 대전의 분수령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근데 북아프리카에서도 전쟁이 일어났다? 이해하기 어렵죠. 근데 이 영국은 전쟁하기 위해서 석유가 필요한데 이 이집트 수에즈 운하로부터 이 중동과 그 아프리카의 모든 자원을 조달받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태리가 여기 시칠리 섬을 여기 이태리가 시칠리 섬을 건너서 여기 자기들 이 리비아는 자기들 식민지입니다. 여기를 건너서 이집트에 있던 수에즈를 공격을 합니다. 근데 이집트에는 그 영국 병력이 36,000, 뭐 야포 전차 뭐 275대 갖고서 이것을 밀어내죠. 어디까지? 이 리비아의 이 벵가지까지 이제 이탈리아가 공격했다가 이제 밀려납니다. 물론 이렇게 되니까 이제 이거를 돕기 위해서 독일에서 사막의 여우라고 하는 롬멜이 병력 35,000에 전차 200대를 가지고 시칠리 섬을 건너서 이래갖고 이거 리비아를 거쳐서 밀고 들어가서 결국은 다시 롬멜이 이집트 엘 알라메인 여기까지 또 공격을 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또 그래서 이 수세에 몰린 독일은, 아, 저 영국은 몽고메리가 이제 병력 10만에 전차 500대, 항공기 야포 이렇게 또 지원을 받아갖고 또 밀고 들어와요. 꽤 이제 이집트, 아니 리비아가 막 전장이 돼 있죠. 근데 이렇게 또 몰아낼 때 롬멜이 이때 잠깐 휴가를 갈 수 있는데 그때 막 밀려나가지고 근데도 이제 버티다가 이제 그 결국은 이 이집트에서 전투하는 독일 같은 경우는 저 본국으로부터 이탈리아 거쳐서 이쪽 그 아프리카까지 보급을 제대로 받지 못하잖아요. 근데 영국은 또 워낙에 보급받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해서 그 고전을 하고 있는데 마침 이 모로코 지역에 미군이 또 상륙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여기 미군, 여기 영군 하니까 이 안에 있던 독일의 그 롬멜 전차 군단을 할 수 없이 철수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철수한 상태에서 44년도에 연합국은 안 되겠다 해서 44년 5월, 아, 저 6월 6일 날 노르망디가 프랑스 북부에 있는 여기에요. 여기 노르망디에 대규모 상륙작전을 하게 됩니다. 이 상륙작전에는 도합 그 287만 6천 명의 병력이 함선 5,300, 항공기 12,000대를 가지고 그 상륙을 하게 되고, 상륙 병력은 하나 유타, 오마하, 골드, 주노 이렇게 5개 지역에 15만 명이 상륙을 하고, 좌우측에는 1만 7천 명의 공수부대가 또 그 투입을 하죠. 물론 이때 이 노르망디 외에도 한 두 달 뒤에 이 프랑스 남부에도 프랑스 레지스탕스라고 하는 것은 아까 얘기했듯이 덩케르크 해안에서 이 영국으로 건너간 프랑스 군대는 나라가 그 프랑스가 독일군에게 항복했기 때문에, 아니 그 휴전협정에서 했기 때문에 나라가 없었기 때문에 자율군대 레지스탕스라고 해요. 여기 뭐 있었지만 여하튼 이 노르망디의 상륙작전을 하는데 독일도 이 대서양 연안, 이 대서양 연안 전체에다가 4,000km 달하는 Atlantic Wall에서 방벽을 구축을 하고 7개 사단을 배치하고 있었죠. 그렇지만 미영의 대규모, 미영 캐나다의 대규모 공수부대, 그 다음에 대규모 또 이 6개 지역을 선정했었는데 여기에 대한 기만 작전 뭐 이런 걸로 해서 그 이 연합국은 이 노르망디의 그 교두보를 확보하고 이 공정부대들은 프랑스 파리를 확보하면서 프랑스를 그 점령해 들어가면서 이제 전쟁이 종말을 향해서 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 분위기를 감지한 독일에서는 히틀러 암살 작전이 벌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제 히틀러는 여기에 이제 막 거의 노리제다 걸리다시피 하고 노르망디를 상륙한 연합군이 들어오니까 또 파리 점령군 사령관할 때 파리를 다 불태우고 시민을 다 죽여라라고 하지만 콜티치 장군은 이걸 거부를 하고 연합군에 항복해버리죠. 궁지에 몰린 히틀러가 아리덴느 숲을 뚫고 또 최후의 반격을 해들어가는 이걸 벌치 전투라고 해요. 그래서 이것도 괴멸이 되고 결국 소련에서는 이제 대군 160만 병력이 전차고 동원해서 베를린 향해서 막 들어오는데 이 스탈린그라드에서의 그 원한을 갖기 위해서 일반 시민들까지 막 학살하면서 들어오다 보니까 베를린은 공포에 떨게 되죠. 결국 45년 4월 28일 날 베를린이 점령당하게 되자 4월 30일 날 히틀러는 그 자기 연인하고 결혼식을 올리고 그 다음날 자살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독일은 항복을 하게 되죠. 이때 이제 이탈리아, 그다음에 이탈리아는 동맹, 이탈리아하고 일본은 45년 8월 15일까지 있고, 이탈리아는 43년도에 연합국으로 돌아섰어요. 그다음에 동맹 방공 국가, 방공동맹 국가들 뭐 이렇게 있고, 공동교전국 이렇게 있고, 친축국 석양 국자국 이렇게 했는데 전부 이제 독일 패망과 함께 이제 패전국으로 남게 되는 거죠. 이렇게 2차 대 유럽에서 끝나게 되는데 아시아에서는 일본이 41년도 1월 28일 날 진주만 기습 공격으로부터 이러한 그 엄청난 그 오키나와 전투까지 엄청난 그 태평양 전쟁을 벌였죠. 이것은 워낙 양이 많기 때문에 금번 시간에 다 못하게 되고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면은 한번 쭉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미국만 있는 게 아니라 영군도 있고 프랑스도 있고 막 그래요. 이렇게 태평양 전쟁도 엄청난 오랫동안 그 벌어지게 되고 원폭으로 종결이 되게 되죠. 여러분들 했던 그 전쟁사를 한 학기 동안 그 삼국통일 전쟁과 6.25 전쟁과 1, 2차 세계대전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알아봤습니다만은 이것이 그 천하수안 망전필의, 천하가 비록 평안하다 할지라도 전쟁을 잊으면 반드시 위기가 온다라고 하는 교훈을 잘 되새기면서 전쟁사에도 관심을 갖는 그러한 여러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한 학기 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